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변경 또는 취소된 공연에 대한 환불이 지연되자 티켓마스터 캐나다를 상대로 집단소송이 제기되었습니다. 지난 사월 셰인 보카지는 티켓마스터 캐나다와 라이브네이션 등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 지난 구월 온타리오주에서 집단소송으로 인정받아 소송 대표가 되었습니다. 법원 문서에 따르면 원고는 코로나십구 대유행의 영향을 받은 행사 티켓을 구매한 고객은 티켓마스터와의 계약 조건이나 소비자 보호법에 따라 원래 결제 형태로 신속한 환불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퀘벡은 자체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집단 소송을 해결하기 위해 티켓마스터는 십만 달러를 추가로 지불해야 할 것이며 총 비용은 십삼만 칠천오백사십오 달러가 될 것입니다. 온타리오 고등법원은 오는 십이월 십오일 열 시에 판결을 내리기 위한 심리를 개최할 예정입니다.